연승 계속 제가 이어가도 여러분들 괜찮죠?
함께 하시려고요? 김세영 해설이 함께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맞죠?
기대도 하신다고요?
네, 지금 맞아.
아니, 토스 잠깐만요.
눈치가
아니에요. 제가 하려고 하면은 갑자기 바꿀 수 있어요. 제발요. 제발요.
지금 제가 하려고 했는데 소닉이 뜯어 말려가지고요. 네, 안타깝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그 프로토스전의 캐리어를 한번 보여주려고 했는데,
아니에요. 김태희 설님이 저 프로토스 하게 하려 했어요.
아, 이거 진짜 소닉이 방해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박태희 방금 보셨죠?
토스전 캐리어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네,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 소닉이 방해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 삼생 중인데 오빠 이번에 안 봐줄.
아, 멘트가 오, 뭔가 좀 이게 공격적인 멘트인데 뭔가 좀 이제 뭔가 좀 그 야릇하게도 들리네요. 아닌가요?
진짜 이 변태들하고 같이 중계하려니까 힘드네요. 아니, 왜 꼭 그 말투가 너 뭐하니? 이름이 뭐니? 김효진. <laughs> 이름이 소닉이랑 같아요. 이거 남자라니까. 여자 아니에요. 이기고 전화통화 한번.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우리
아, 근데 이거 제가 계속 이기니까.
오. 자, 지금 저 흥해님이 자신이 이기면은 전화통화를 하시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거 진짜 방플리그라는 것을 알고 게임을 하셔야 돼요. 보면서 하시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저그가 이렇게 출발을 하는 거면 이건 진짜 그냥 노리고 하면 되거든요.
아, 이분 남자네요, 남자. 아, 참.
여자 이거에 갑자기 자신감이 떨어졌어요. <laughs> 동생 바꿔주지 마.
이번에 제대로 하네요.
오.
예.
질 것 같은데요? 소닉?
누나에서 뭐 동생에서 뭐 별별 이제 아주
아니, 소닉 그 예전에 뭐 엽기 광자 같은 것도 했는데
네. 아, 할 수 있습니다.
좀 무난한 거 하지 말고, 예?
아, 좀 다른 걸로요?
아니, 좀 게임을 좀 재밌게 좀 이겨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가스러시나 이런 것들 좀 해줬으면은 좀 재밌었을 것 같은데 너무 이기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뭐 물어보는 게 내가 계속 이겨도 되냐 물어보는데 플레이에서는 또 말과 행동이 달라요.
아니 너무 진지해.
언행 불일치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황틴이라는 소리 듣지.
이분 아까랑 달라요, 이분 지금.
자, 더블 렉을 했고. 아, 진짜.
에, 그럼 그렇죠 뭐.
아, 뭐야!
우리 소닉이 뭐
드론 하나가 입구를 막고 있다. 뭔가 눈치를 채야죠.
중요한 건 방풀리그라는 거.
방송을 듣는 척.
예. 안 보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안
히드라 갑니다. 히드라. <laughs> 히드라 가요, 히드라.
땡이더라 컨셉이에요. 자, 이거 그냥 테크 올리시면서, 예, 캐논만 적절하게 지으시면, 예, 별거 없습니다.
캐논 들리세요, 캐논.
<laughs> 뭐 갑자기 그 얘기 왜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어차피 질 것 같으니까 지금 갑자기 막 봐주는 척 하는데요? 아니, 이거 히드라 된 올릴 때까지만 해도 조용히 있다가 우리가 말해주니까 갑자기 막 캐논 지으라고 져주는 것처럼 이래놓고서 이제 또 히드라 한 4마리 뽑고 드론 뽑으려고. Overlord 너무 오래 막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잘하는데요, 이 사람?
아, overlord 찍고 있어요?
아, 진짜.
자, 히드라 fake, 히드라 fake.
아, 진짜 너무하네. 사업 찍었어 또.
아, 이거 뭐 소닉 자기가 김명훈인 줄 알아. 어? 김명훈처럼 하고 있어요, 게임을.
드론 어디 가요 저거 센터에. 아, 저 이해를 해줍니다. 이게 랠리가 안 찍히기 때문에 <laughs> 랠리 바꾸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도 이게 소닉이 센스는 있네요. 홀드 잡는 거나 이런 것도 <laughs> 들어갔어요. 오, 아, 절묘한데요.
아, 근데 왜 corsair가 안 오죠?
그러니까 이게 또 괜히 말렸어요 지금 시청자분이. 히드라 올인이라 그래가지고 캐논을 지금 뒤쪽에도 한 2개 정도 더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테크가 느려요. 그래서 과하게 박았어.
오!
오!
공바로!
이거 끝나겠는데?
자, 이거 셋이만 날리면 돼요, 셋이만.
아, 근데 셋이로 가는 건 좀 아닙니다. 이거 앞마당으로 가야 돼. 앞마당. 셋이 언덕에서 이거 좁은 길에서 막을 수가 있어서 못 올라오게 하면.
근데 zealot이 생각보다 안 많은데?
어? 이거 길을 열어줬어? 어. 오!
어? 대박. 자, 소닉 당황합니다, 이제. 자, 소닉 당하고 있어요.
와우!
드론 보세요, 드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드론이 뭐 그냥.
기차놀이 하고 있죠?
아니, APM이 400대인데 어찌 400이라는 APM을 지금 손으로 뭐 하고 있는 거죠?
손으로 기차놀이 하고 있어요. APM은 400인데 드론 빼는 거는 뭔가 좀 이렇게 더딘. 라바는 다시고.
자, 이러면서 high templar 추가되고, 이러면 지금 토스가 나빠 보이진 않은데요.
좋죠, 토스가. 완전 이게 좀 맞춤인데 지금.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거 high templar 걸어오면 되거든요.
너 lurker 빨리 가야 돼요.
lurker 없으면 못 막습니다.
Lurker 나오기 전에 히드라가 나가 있어야 돼요. 이거는 갑자기 교육 방송이 됐네요.
야, 이거 지금 저분이 뭘 잘했냐면 Corsair 안 갔어.
오, 네.
Stargate 안 올리고 그냥 게이트웨이 늘려서 공발업. 이거 랠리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Dark! 오버서가 안 돼 있고 야지. 이쪽 난리 났어요. 다크 들어가면 3시. 다크 3시 갔어요. 3시. 아, 이게 지금 딱 다크가 딱 들어오면 딱인데. 아.
Hi.
어! 소닉 <laughs> 다가오고 있어.
Hi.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토스분이, 아, 근데 이게, 아, 멀티하네요, 역시. 아, 이 타이밍 중요해. 이거 만약에 러커한테만 방해 안 받으면 저기만 성공하면 사실 저그가 이길 수 있을까요?
네.
충분하다고요?
앞마당 못 막을 것 같은데?
아니, 자, 이거 시간만 벌면 돼요.
뭉쳐박았어!
이러면서 9시에 캐논 지었고 이 lurker 전진만 늦추면 되거든요. 8시 가져가면서 옵저버 올리고 dragoon 뽑으면 사실 질 수가 없습니다. 토스가. 딱 그렇게만 하면 돼요. Zealot 지금 이제부터는 zealot 아끼고
아, 이거 남자친구가 해주다가 지금 다시 또 흥의 양으로 바뀐 것 같은데.
이거 몰라요. 지금 오히려 지금 소닉이 이게 깝깝해졌어요. 이게 8, 9시 그냥 주면 힘들 텐데.
멀티. 아, 이거, 예.
Templar 쓰고 templar 쓰고 templar 쓰고 templar 쓰고. 자, 사실 11시 멀티는 오바고요. 예, 9시가 중요해요. 여기만 진짜 지금 공격에 안전하게만 지켜내면 좋아요. 좋아요, 좋아. 자, 이제 게이트에 늘려 dragoon만 뽑으면 돼요. 그리고 옵저 뽑고 딱 하나 여기서 딱 해주면 진짜 김택용급인데. 다크 달리세요, 5시. 자, 다크 5시 달리시고 게이트에 늘려놓고 dragoon만 뽑으면 돼요. 다크다! 다크다! <laughs>
셔틀도 왔어.
이분이
이번에 제대로 하네, 이번에.
아니 두 번째 그 포네까지는 욕심내지 마시고요. 지금은 물량 찍어내셔야 돼요. dragoon 뽑고 게이트에 늘려가지고.
3시, 3시.
아!
스톰!
이야.
어? 오! 오! 저거 다크 하나 탄 것 같은데?
지금 완전 견제 잘하세요. 예. 이러면서 진짜 게이트에 늘려놓은 거에서 예, dragoon zealot high templar 나오면 됩니다. 본진 지금 정신 못 차리죠, 소닉. 손 빠른데 손이 어디가 있죠? 이야, dragoon!
이번에 제대로 보여주네요.
<laughs> 이분 아까랑 완전 다른데요? 이야.
진짜 남자친구 왔나? 오빠가 왔나?
예, 이거는 소닉 GG입니다, 여러분. 네. 이제 가서 소모전 하시면 돼요, 토스분. 자, 좋습니다, 저 위에.
소닉씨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이?
자, 저 lurker 대박이네요.
이길 수 있나요?
아, 졌어요, 졌어요. 이건 이길 수가 없어요. 저그가 이건 진짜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 있어, 확실히?
이길 수 있어요?
잘해요.
<laughs>
<laughs>
약간 티 안 났죠, 이번에?
아니 뭐 APM만 400 대고 뭐가 티가 나.
이번에 좀 티 났어요?
지금 최선을 다했는데 지고 있는 거잖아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말투부터.
근데 이분 진짜 잘하네요.
이번에는 진짜
지존 안님이랑 해볼만 할 것 같아요.
옵저버 보세요.
예.
적절하게.
나오세요, 이제. <laughs>
예, 지존함님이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드래곤 너무 많아. 와.
아, 이제 zealot만 찍으시면 돼요. 와, 스톰 적절하네요. 자, zealot만 달려오면 됩니다. 지금 저글링 찍고 있어서. 그러면서 멀티 하나 더 하셔도 되고. 예. 이거는 뭐 lair에서 그냥 저분이 남자가 해서 짜증난다는 거예요. 저 여자분이 남자친구가 있다고 해서 짜증나는 거예요.
아니 딱 보니까 제가 삼승 하고 있잖아요. 약간 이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됐어요. 오늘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지조남님 4연승과 이분의 대결하면은 볼만 하겠는데요?
네, 아주 괜찮은 매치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이번에는 지조남님과 흥해라님 4연승에 5연승을 할 수 있을지. 자, 우선 왔어요 지금. 방금 전에 누구였었죠 아이디가? 안 나오시고 계시네요. 잘하네요. 근데 확실히 제가 볼 때는 남친구 왔어. 이거는 남친구 안 오고서는
에이.
맞다. 전화 연결.
아, 전화 연결해야죠. 오케이. 자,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자, 우선 번호 가리고요. 자, 전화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남잔지 여잔지 전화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크라운 다음 순서 좀 말해줘. 아, 여자라는데요? 번호 물어보죠.
진짜 대박이네.
예, 진짜 대박이네요.
와, 진짜.
오!
전화해보겠습니다.
자, 전화번호.
자, 남잘지 여잘지 저희도 궁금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전화번호 공개됐어요.
진짜, 와.
네.
그 예전부터 그 프로게이머부터 준비했었던 분이래요.
아, 제가 해볼게요.
오, 예.
여성분인데.
자, 제가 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네.
밑에 사운드 있어요. 자, 과연 누굴지 궁금합니다.
자, 제가 지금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받아주세요. 자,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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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성분이신데 목소리가 많이 지금 감기 걸리셨나 보네요.
예, 제가 감기 좀 걸렸습니다. 예.
저 집에 갈게요.
이 목소리만 들어왔을 때는 여전히 남자 잘 모르겠어요. 박태민 선생님이 <laughs> 말해주세요.
아니,
여자예요, 여자.
아, 여자 맞죠?
예.
그럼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여성분들 애교 많잖아요.
예, 아까 그 오빠, 그 효진 오빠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저 그런 거 못합니다.
아, 한번 보여주세요. 효진 오빠 한번 해주세요.
아, 저 정말 못합니다.
아, 진짜, 아니, 진짜 편하게. 어차피 방송이니까 오빠 한번 듣고 싶네요.
<laughs> 진짜 듣고 싶어요?
네네.
여보세요?
예.
예. 아, 솔직히 조금 불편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 게임하고 싶어요. 게임하고 싶어요.
예, 알겠습니다. 지조남 이길 수 있어요?
예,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지조남님한테 도발 한번 하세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예. 죄송한데, 5만 원은 못 드시겠네요.
알겠습니다.
예.
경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아, 오늘 좋은 경험 하네요.
정말 충격이네요.
제 예전에 그 태국에 가서 그 트랜스젠더 쇼를 간 적이 있었는데 여행에서 끝나고 나서 사진 촬영을 했었어요.
예.
근데 저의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 트랜스젠더가 제 손을 자기 가슴에다 갖다 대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만졌는데 차가운 거예요, 그 가슴이.
죄송한데 방송에 조금 적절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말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laughs>
남성분이요. 아, 여성분이요.
젠더.
예, 예, 알겠습니다.
쇼에 원래 그렇게 해줘요.
예.
사진 촬영할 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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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조남님.
네.
예. 자, 지조남님이 접속했고요. 여기에 여성분이 채팅창에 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박태민 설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 몇 명을 예상하십니까?
10명 아래. 아, 근데 진짜 목소리가 약간 그 남성분이어도 미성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laughs> 너무 굵었어요. 어우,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목소리가.
자, 부종으로 팬다고 합니다, 지금.
태민 오빠 쓰지 마세요.
자, 흥해라 소닉님 대 그리고 지조남님. 지조남님이 이기면 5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5승을 하게 되면 이제 드디어 5만원의 예, 상금을
예.